33페이지 예제 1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식을 계산하여라. 자, 1번 보면 5x 곱하기 마이너스 3y 제곱, 여기에 생략되어 있는 계산들은 모두 다 곱셈이죠. 그래서 곱셈의 교환 법칙, 결합 법칙 다 성립할 수 있습니다. 자, 계산은 계수는 계수끼리 곱하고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고 5x의 계수 5 곱하기 마이너스 3y 제곱에서 계수 마이너스 3, 따라서 마이너스 3. 자, 계수끼리 곱했죠? 그 다음 계산도 곱셈이죠. 예, 여기에 있는 모든 계산은 곱셈이다. 예, 문자 부분 5x의 문자 부분 x. 자, 곱하기하고 다릅니다. 마이너스 3y 제곱에 문자 부분 y 제곱 곱하기 y 제곱. 자, 이때 무슨 법칙이요? 예, 교환 법칙. 다음 계수는 계수끼리 곱해서 5 곱하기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15가 되고요. X 곱하기 y 제곱은 곱셈기호만 생략할 수 있죠. 곱셈기호만 생략하고 x, y 제곱. 이렇게 하면 더 이상 간단하게 할 수 없습니다. 예, 이것으로 답입니다. 두 번째 문제, 3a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4ab 전체의 제곱. 자, 계수 부분만 볼까요? 3a 세제곱에서 a 세제곱의 계수 3 곱하기, 자, 마이너스 4ab 전체의 제곱이니까 계수 부분은 마이너스 4의 제곱이 되겠죠? 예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4의 제곱. 자, 문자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? 예, a 세제곱이 있네요. 우선 그럼 a 세제곱 쓰고 곱하기 a 세제곱 곱하기, 자, 마이너스 4ab 전체의 제곱에서 문자 부분은 a 제곱 b 제곱 a 제곱 곱하기 b 제곱.
자, 이제 간단하게 계산하는 일만 남았죠. 예, 마이너스 4의 제곱은 16이니까 예, 한꺼번에 계산할게요. 3 곱하기 16은 48. 자, 그리고 곱셈기호 생략하고 a 세제곱이 아니군요. A 세제곱과 a제곱 곱하면 지수법칙 1번에 의해서 a 몇 제곱? A의 5제곱, 그 다음 b의 제곱. 더 이상 간단하게 할 수 없죠. 예. 이것이 이제 식을 계산한 결과가 되겠습니다.